지훈아, 앉아서 기다려. 아니, 제대로 줄 서서 기다려.
맞아,
아니, 제대로 좀 기다려. 개 싫어 줄에 서는 거.
나오게 하는
보자. 던져야 되겠다. 슈퍼볼?
슈퍼볼이
교환 찬스?
그니까 쫄 같은 거 언니 샀는데.
교환 찬스가 나올까?
나와라. 삐다. 날
불기둥 동전?
메인이 뜰 것인가?
피카츄.
교찬.
교환 찬스가 나올 것인가? 교환 찬스!
개굴리 우사 우사 우사
개굴닌자? 개굴닌자야 나와라!
비비.
아, 스파이더맨.
제발 치킨 잡자.
잡을 수 있을지 과연. 과연 못 그 가족 둘이 5성을 둘 다 잡는 매드 무비가 될 건지.
무성을 아빠 안 던져 하이퍼볼.
아, 놓쳤다, 씨.
실패. 근데 도원차.
교환 찬스.
는 안 된다. 제발.
제발이 아니지. 난 막 치킨이 없잖아.
터졌다.
교환 찬스.
없어 너? 제발.
어.
우린 치킨. 요한이면 진짜 짜증나는데. 안 떴다.
안 나오네.
액배면
잡아. 제발 제발 액배를 하지 마.
또 짜증나. 물도 되는.
액배 오빠. 얘 진짜 운이 너무 좋은데?
아.
무성이
나이스.
가만히 또.
사성이고 육성이 5성이야.
자동볼 하이퍼볼.
얘들아, 자동볼 하이퍼볼 간다.
나도 자동볼 좋아해.
야, 따라.
과연
바이바이. <laughs>
자동볼이 될까? 과연
자동 하이퍼볼로 과연 흑자몽을
될까?
자동 하이퍼볼의 힘.
그래?
뜨자마자 대박!
개군인자는 안 되는군.
와, 뜨자마자 잡았어.
와.
안녕.
와.
근데 악스킹 아직 남아있는데?
맞아.
교환 찬스도 나올 수도 있어.
잠깐만.
한 판만에 우승 뽑나요?
아니 왜 나?
그러니까 너가 자리 바꿔서 얘가 뽑은 거 아니야.
하하하.
원래 저 자리 아니었던 것 같은데요?
아, 내가 그거 개구리 뽑고 만다 진짜.
그러니까 너가 빠지면서 우리가 앞으로 한 칸씩 당겨졌잖아.
오.
근데 어차피 제가 있었어도.
너는 못 뽑지.
네. 이거 둘이 가족.
액배 뜨게.